안녕하세요. 네. 와, 루나가 또 이제 떨어질 것 같이 액션을 취하다가 이제 가을 개미를 다시 한번 털고서 또 한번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예, 축하드립니다. 네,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께서 많이 투자하고 계신 루나코인, 개미 탈 기회를 안 주고 그냥 바로 날아가 버립니다. 저는 이제 4시에 조출하기 위해서 이제 4시 50분까지 이제 출근해야 되는데, 오자마자 또 자고 또 이제 바로 출근하기 위해서 네, 이제 또 이제 잤는데요. 지금 일어나서 루나를 보니까 또 한번 올라가 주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저희 구독자님들 많이 산 루나코인 올라서 이제는 멘탈 회복하고서 있는데요. 축하드립니다. 와, 여기서 34,000까지 내려가서 원래대로 한 2만까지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, 코인이 참 무서운 게 한번 오를 때는 정말 무섭게 오르네요. 오르는 것 같이 보이다가 떨어지고, 오르는 것 같이 보이다가 떨어지고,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다가 올릴 때는 확실하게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제가 한 요 정도에 팔았으니까 와, 진짜 엄청나게 올랐네요. 네. 축하드립니다. 저는 NXD코인 이 코인을 샀는데, 제가 4,000 정도에 샀는데, 지금 완전히 와, 또 무섭게 떨어지고 있네요. 여기서 샀는데, 요 정도에 샀는데, 4,000 정도에 샀는데 지금 500입니다. 500. 와, 오늘 40% 떨어지고, 어제는 11% 떨어지고, 26% 떨어지고, 30% 떨어지고, 31% 떨어지고, 와, 대단합니다. 대단해요. 네, 여러분들 위코인 같은 거 멘탈 나갔다고 위코인 같은 거 사지 마시고요. 오늘 하루만 잘 보내면 추석입니다. 네, 추석 잘 보내시고, 저도 추석 때는 또 이제 운전 탁송 알바 하면서 돈을 모을 생각입니다. 네. 좋은 소식이 있으면 또 영상 남기고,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화이팅 하세요. 감사합니다.